필승 공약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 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30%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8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30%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DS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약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6월 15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3거래일 만에 15배에서 20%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20만원 혹은 30만원 혹은 이렇게 15%, 20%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이슈 괜찮고 수급 괜찮고 주가 흐름 괜찮고 삼박자가 딱 맞아 떨어진다. 자, 안녕하세요. 차타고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up 시켜드릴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제가 종목 추천하기 전에 우리가 이 종목을 안 보고 갈 수 없습니다. 제가 미리 차트도 다 띄워놨죠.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많은 상담을 계속해서 보내주시고 있는 종목입니다. 바로 금양이죠. 금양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랑 같이 제가 4월 중순쯤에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기도 해요. 왜? 이제 시세가 한번 쉴 때가 되었으니까 이제 정리하고 다음을 보자. 조정 길게 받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혹은 테마의 시세가 끝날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수익 실현하고 구경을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의견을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두 달 동안 얼마나 빠졌죠? 뭐 48% 이렇게 빠졌습니다. 엄청나게 빠졌어요. 이 두 달 동안. 제가 말씀드렸던 이 구간까지 여기서 이제 뭐 정리만 하셨어도 정말 마이너스 한 10%에서 20% 정도, 뭐 아무리 길게 봐도 20%에서 손실 그 정도 딱 하고 다른 거 하셨을 수 있어요. 근데 그러시지 않은 분들이 사실 대부분이죠. 근데 이 두 달 동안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나요? 제가 말씀드렸던 대표적인 종목 몇 가지만 딱 보여드릴게요. 루니 4월 말 5월 초쯤에 말씀드리고 지금 몇 프로 걸렸죠? 136% 걸렸어요. 이 넉넉하게 잡은 겁니다. 못해도 100% 걸렸다는 거예요. 자, KNJ 같은 경우에도 5월 중순쯤에 말씀드렸어요. 한 달도 안 된 시간에 16% 올랐습니다. 이거 말고도 네오위즈 18%, 브이원텍 20%입니다. 자, 이런 종목 몇 가지만 말씀드렸어도 이미 그 손절 20% 30% 나온 거 다 메꾸고도 남았겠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던 분들 인증만 하고 받아가셨어도 20, 30%는 그냥 수익 얻으셨다. 마음 편하게 수익 좀 자랑하고 손절도 메꾸고, 근데 아직까지 금양 에코프로만 들고 있다? 그냥 답도 없이 존버만 외치고 있는 겁니다. 존버만. 효율적인 매매 전혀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 두 달 동안 이거 내릴 동안 비효율적인 매매를 하고 있다. 이미 지금까지 나온 호재들 여기 다 주가 이미 다 반영되어 있던 거, 거기다가 조정 구간에 나왔던 이슈들 다 사실 개미 꼬시는 작업들이온 거죠. 뭐 이미 유명했던 박순혁 이사는 이미 나갔다는데 뭐 그분은 이미 수익 보고 나갔을 거라고. 그 사람이 여기까지 들고 있었다? 그럼 저도 아무 말 안 합니다. 근데 아니죠. 다 털고 나갔을 건데. 여기서 매수한다고 하면 믿을만해요. 혹은 자기가 뭐 평단가가 8만원, 9만원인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들고 있다면 저는 여기서 죄송하다는 말 들을 수 있습니다. 제가 잘못했네요. 근데 그러지 않았겠죠. 자기 평단은 여길 겁니다. 뭐 2만원, 3만원대. 그러니까 그런 얘기하죠. 아, 갑니다. 기다리십시오. 자기 평단은 부근하니까. 근데 8만원, 9만원에 들어가셔가지고 손실 막 40%, 50% 있으신 분들 답도 없습니다. 답도 없어. 그러니까 막 문의 주시면 아, 정말 답답하죠. 이거 사라고 막 외쳤던 애들, 여기 이 구간에서 매수하라고 외쳤던 애들 다 사기꾼들이잖아요. 이제 그러시지 말라고 잔소리 하는 거예요. 잔소리. 물론 제 자랑도 좀 하긴 하지만 이제는 그러지 말라. 기억하시고요. 자, 금양 중요한 대응 포인트 제가 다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미리 제가 다 체크를 해놨습니다. 3월 초에 중순 말까지 이 상승을 크게 만들어냈던 이 구간에 지금 이 조정 구간까지 다 왔어요. 이 가격대까지. 자, 그럼 이 말은 뭐냐? 엄청난 많은 돈들이 여기 들어와 있었고 이제는 이 구간을 강력한 지지 구간으로 삼아가지고 기술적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 이 구간이 그 구간이다 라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어떤 흐름이 나올지는 사실 예상하기는 어렵습니다. 물론 에코프로처럼 오늘 막 17% 이렇게 단기 강하게 상승할 수도 있어요. 근데 아직 금양은 조금 타이밍을 기다려야 될 것 같죠? 흐름상. 대신에 대장주였기 때문에 한번 흐름이 나오면 이렇게 장대 양봉을 한번 뽑을 수 있다는 거. 그 말은 이슈만 딱 제대로 한 번 더 붙어준다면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 주주분들 이제 8만원, 7만원 위에 9만원대 이분들은 뭘 해야 되냐? 조정도 끝나갔기 때문에 이제는 물타기를 해봐야 고려를 해야 된다 이거예요. 아주 고난이도의 물타기 방법을 적용을 해야 되고 그게 지금 필요할 때다. 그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구간이에요. 제가 계속 말씀드려가지고 이거 받아가셔라. 연락 주셔가지고 꼭 받아가셔라. 근데 아직까지 연락 못 하셔가지고 물타기 할 기회 놓치신 분들 정말 반성을 하셔야겠죠. 그렇다고 제가 지금 여기서 안타깝다고 그대로 오픈해버린다? 조금 어렵겠죠. 왜? 쉽게 풀 수 없는 내용이기도 하고 이젠 또 다른 전략을 짤 필요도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고급 정보를 제가 영상에 그대로 오픈한다? 기존 청취자분들의 불만도 엄청 커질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딱 눌러주신 후에 위에 배너 보이시죠?
여기 문자 핸드폰 번호로 문자 연락 주시면 저희가 확인을 하는 대로 바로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근데 여기까지 봤는데 막 매매 포인트는 말해줬는데 뭐 얼마가 치고 들어가야 되고 뭐 그런 거 없다 해가지고 별거 없네 하시는 분들, 이제 막 채널 바로 나가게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 거 생각하면 사실 저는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어요. 매매 실력 보잘것없다. 매매 왜 하는지 모르겠다. 어차피 또 이런 뇌동 매매를 할 건데 손절도 못한 종목 이렇게 들고 있었으면서 그렇게 제가 잔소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불만만 표하신다? 안 됩니다. 정신 차리셔야 돼요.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드릴 수 있는 종목들 저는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꾸준하게 보셔야겠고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 이슈, 테마, 종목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거 영상 매일 올려드리고 있어요. 구독을 통해 가지고 실력도 업그레이드 하시고 계좌도 좀 업그레이드 하시면 되겠죠. 특히 에코프로나 뭐 금양처럼 내 계좌에 막 30, 40% 이런 종목들 뿐이다 하시는 분들은 꼭 위에 배너, 핸드폰 번호 연락하셔가지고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 빈말이 아니란 점 직접 확인하셔가지고 받아가시고요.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그러신 분들 감사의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하나씩 확인해가지고 그분들한테는 소정의 자료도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한번 봐야겠죠. 정말 많은 종목들 그리고 많은 자료들을 제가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랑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간 흐름 분명히 기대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 종목 기억해 둬야겠죠. 대신에 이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 안 볼 수가 없겠죠. 우리는 본격적인 추천이니까 딱 집중하시고요. 이슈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웰컴 테슬라, 이재용 머스크 만났다. 일론 머스크 말을 하는 거예요. 일론 머스크 만났다. 협력설 솔솔. 이게 5월 중순에 나왔어요. 물론 이 내용 아시겠죠? 자율주행 전장 관련해가지고, 자, 한국 자율주행 기술 국제표준 세계시장 진출, 정부가 적극 지원하겠다. 정부가 지원한다. 자율주행 관련해가지고 느낌 잘 오죠? 느낌 잘 옵니다. 하나 더 보죠. 자율차 자동주차도 한 번에 LG U+, 에릭슨 LG 차세대 5G 코어 기술 시연, 자율주행 관련된 거겠죠. 그리고 하나 더 보죠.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 AI 로봇과 결합하나. 자, 6월 7일날 나왔습니다.
딱 보죠. 어떤 느낌인지 딱 오시죠? 바로 자율주행 섹터입니다. 자율주행은 조금 이미 이전부터 워낙 일상에 적용이 되어 있는 산업이기도 하기 때문에 다들 아실 거예요. 왜 자율주행이 중요하고 왜 기술 개발을 계속하고 있는지, 그 기술로서 파생되는 효과가, 파급 효과가 얼마나 큰지 이런 거는 사실 다 아실 겁니다. 삼성, 현대, LG, 그 외에 글로벌, 테슬라, 엔비디아, MS, 애플 이런 거 다 자율주행 쪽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기술 개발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2차전지 말고도 우리가 주목해야 될 테마 중에 하나가 바로 자율주행이다. 물론 시장은 끌고 간다 이렇게까지는 얘기하기 사실 어렵지만 자율주행은 반드시 미래에 찾아올, 반드시 필요한 산업이기 때문에 계속적인 투자가 일어날 것이고 이와 관련된 기업들은 당연히 그만큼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는 거, 이거를 기억을 하고 봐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알짜배기 종목들을 골라내는 게 중요하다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러니까 오늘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릴 종목은 충분히 제가 그런 기술력과 이슈가 만들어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섹터를 우선 언급해 드린다는 거. 근데 내용이 조금 아쉽다, 난 조금 더 이 어떤 테마에 대해서 조금 알고 싶다, 그러신 분들, 추가 내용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배너 핸드폰 번호를 통해 가지고 꼭 연락을 주셔야겠죠. 거기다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오늘 본격적인 종목 추천해야겠죠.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퓨런티어입니다. 퓨런티어, 제가 기사도 몇 개 들고 왔어요. 퓨런티어, 근데 기사를 보기 전에 자율주행에서 어떤 걸 하고 있는지 좀 봐야겠죠. 자, 간략하게 기업 내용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딱 기억을 해두세요. 집중하시고요. 보죠. 퓨런티어, 카메라 모듈 관련 자동화 장비 전문업체입니다. 자동차 전장용 카메라 조립 및 검사 장비를 개발하고 판매하는 장비 사업부와 자동화 공정 장비용 핵심 부품을 개발, 판매하는 부품 사업부로 구성되어 있는 카메라 모듈 관련 기업입니다. 특히 자동차 전장용 카메라 쪽이죠. 자율주행과 깊은 연관성이 있다는 겁니다. 자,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면 자동차 전장용 카메라 핵심 공정 장비가 주로 이제 ADAS라고 하는 이제 자율주행에 필요한 일종의 어떤 기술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부분에 들어가는 조립 장비, 그리고 검사 장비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 관련된 내용 기사 좀 보죠. 퓨런티어, LG이노텍, 테슬라와 1조 5천억 규모 카메라 모듈 수주, sensing 모듈 장비 공급 부각, 카메라 모듈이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이게 1월 11일 날 나왔어요. 그리고 퓨런티어 1분기 매출액 187억 사상 최대 실적, 이게 5월 8일 날 나왔습니다. 이제 분기 실적 발표할 때 관련된 내용이죠. 자율주행 및 전장용 카메라, sensing 카메라 시장의 동반성장, 사상 최대 실적이 나온 이유가 이 부분에 있겠죠. 그리고 하나 더, 퓨런티어 자율주행 시장 개화에 올라탄다. 신한증권에서 뭐 매수 리포트를 낸 거예요. 자율주행이랑 관련돼 있다. 뭐 이런 거 보시면 되겠고, 퓨런티어 고성장 ADAS 자율주행 시장 내 핵심 솔루션 장비를 공급한다라는 게 5월 말에 나왔습니다. 점유율이 그만큼 있다라는 거예요. 카메라 모듈 관련해가지고 최대 주주는 뭐 하이비전 시스템이라고 관련된 기업이기도 합니다. 카메라 모듈 쪽으로 워낙 유명하니까 이건 따로 이제 좀 보시면 되겠고, 어쨌든 퓨런티어가 이 자율주행 쪽 관련해가지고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점유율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이슈를 통해서 우리가 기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럼 이제 우리는 이슈도 알고 있고 자율주행 관련된 기사들 내용들도 보고 있으니까 그럼 우리 이제 뭘 봐야겠죠? 당연히 차트, 주가의 흐름을 한번 봐야 됩니다. 보도록 하죠. 자, 퓨런티어. 자, 신규 상장주예요. 2022년 2월에 상장을 했는데 이 중간의 흐름들은 다 무시하고 다 이렇게 보도록 하죠. 제가 주가 흐름 잠깐 체크를 해볼게요. 자, 주가 흐름이 한번 나오고 나서 조정을 쫙 나온 다음에 이 횡보 추세를 했죠. 이게 조정이에요. 조정을 보여준 이후 전장용, 뭐 로봇 뭐 이런 것들, 뭐 반도체 쪽 해가지고 뭐 테슬라 연관해가지고 이슈를 딱 받으면서 이런 상승 흐름이 딱 크게 나왔다는 거예요. 한번 크게 나왔는데 딱 이 구간, 비슷한 구간이죠. 이 구간을 딱 터치를 하고 하자마자 바로 조정이 딱 크게 나오면서 뭔가 약간 조금 더 흐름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조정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근데 딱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얘가 뭐 시세도 읽고 테마도 끝났다면 쭉 내려갔어야겠죠. 이렇게 쭉 내려갔어야 했어요. 근데 내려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26,300원 구간에서 반등을 탁 해주면서 얘가 뭔가 지금 한 번 더 흐름을 낼 수 있겠다라고 지금 의도적인 흐름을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최근에 들어오는 뭐 기관이나 외인의 수급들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아까 보셨죠? 기사들 보면은 붙여주는 이슈도 나쁘지 않아요. 즉 뭐냐? 이슈 괜찮고 수급 괜찮고 주가 흐름 괜찮고 삼박자가 딱 맞아 떨어진다. 그럼 우리도 집중을 해봐야 될 시기겠죠. 물론 여기서 흐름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이제 뭘 해야 된다? 뭘 해야 된다? 조정 구간만 제대로 노리면 되겠다. 그만큼 아주 알짜배기 종목인 만큼 그 타이밍을 제대로 노려야 된다 라는 게 이 종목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포인트겠죠. 즉 중요한 건 매수 타이밍과 대응 방안이라는 거. 물론 이런 디테일한 비중이랑 타점 같은 경우에는 영상에서 조금 밝히기 어렵다는 거. 물론 금량 아까 말씀드릴 때도 그랬고 활발하게 참여를 해주시는 분들에게 먼저 알려드리는 게 인지상정입니다. 더구나 기존 구독자분들이랑 미리 보내주신 분들이 너무 섭섭할 수 있겠죠. 불만을 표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기 너무 어렵다. 대신에 지금이라도 연락만 주시면 퓨런티어와 관련된 아주 자세한 매매 포인트 바로바로 딱딱 맞춰서 잡아드릴 테니까 연락 주셔가지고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좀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난 이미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 있어가지고 뭘 할 수 없다. 그런 것도 제게 연락을 주시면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가지고 알려드릴 테니까 그동안 끙끙 앓고 있던 종목들도 같이 보내주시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언제까지 마이너스 30% 50% 종목들 뭐 자식한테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 하지 마시고요. 적절하게 상담 받으셔가지고 계좌 회복에 꼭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이벤트를 통해 가지고 좋은 자료 꼭 받아가시고요. 위에 문자 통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차타고였습니다.